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비제이 귀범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콕스에서 나온 여러분들 씨엠 육백이라는 여러분들 이 마우스, 아, 이 마우스 여러분들 짧게 여러분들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옆에 오른쪽에 보시면 상세 스펙이 나와 있는데, 음, 약간 그 알티에스 마우스용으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핑거나 이제 클로 그립으로 이제 잡을 수 있는 그런 마우스인데요. 일단은 좀 설명을 드리면, 어, 박스는 뭐 요렇게, 요렇게 뭐 간소하게 예, 왔습니다. 간소하게 나오고 뭐 안에도 뭐 별건 없어요. 예, 이게, 이게 끝입니다. 예약 구매를 해갖고 이제 오늘 이제 왔는데, 아, 일단 타공 마우스예요. 요즘 한 일, 이 년 전부터 타공 마우스가 좀 유행을 했죠, 여러분. 음, 그래서 이제 좀 나왔는데, 아, 그리고 여기 이제 사용하실 때 밑에 비닐이 있거든요. 이 비닐은 떼셔, 떼셔야 됩니다. 여기 피트 부분 네 군데 비닐은 떼고 하셔야 되고, 어, 위에 버튼은 이제 빨간색 버튼은 디피아이 버튼이에요. 처음에 사백, 그 다음에 팔백, 천이백 뭐 이런 식으로 갑니다. 맨 끝이 이제 만 이천까지 갈 수 있고, 소프트웨어는 없어요. 네, 마우스 소프트웨어는 없고, 그렇게만 마우스 자체적으로, 그러니까 그 조이기 미코처럼 자체적으로만 디피아이 설정이 가능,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부 설정 뭐 백 디피아이, 뭐 오십 디피아이 이렇게 설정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고민이 될 수 있겠네요. 좀 약간 감도 맞추는 데 있어서. 어, 전부 타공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삼십구 그램이에요. <laughs> 엄청 가볍죠. 이렇게 딱 놔도 이렇게 여러분 엄청, 어, <laughs> 엄청 가벼워요, 여러분. 예, 이 마우스 여러분들 뭐 거의 뭐 계란보다 가, 가볍다고 하니까 계란, 계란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예, 계란 무게, 무게 정도. 그거 좀 가벼운 것 같아요. 가뜩이나 가벼운 마우스에 이제 구멍을 뚫어 놓으니까 이제, 음, 가벼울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아마 그 콕스에서 만든 게 아니고 그 미국 그, 그, 어, 아, 어디였더라? 그 아이락스, 아이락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인데 이제 콕스라는 회사에서 이제 받아갖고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에이에스를 받으실 때도 콕스에서 받으시면 되는 거고, 어, 줄은 뭐 여러분들 이제 줄을 보면 되는데, 줄은 어, 가볍습니다, 여러분. 네, 가벼워요. 예, 가볍습니다. 이 정도면 뭐, 예, 무선 느낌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무선 느낌을 내려고 많이, 예, 노력을 했다라는 거. 어, 네. 쿠키님 감사합니다. 음, 파라코드 케이블이라고 하죠. 그, 그 정도예요. 예, 굉장히 가벼운 그런, 예, 느낌입니다. 지금 비교를 좀 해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좀 나열이 되어 있는데, 맨 왼쪽이 에프케이 쓰리, 에프케이 쓰리예요. 그 다음에 이게 이번에 나온 이제 콕스 씨엠 육백이라는 마우스고요. 이게 전에 나온, 예전에 나온 이제 싱크웨이 삼이오 이제 미니옵이고요. 이게 이제 그 레이저에서 나온, 음, 바이퍼 미니죠. 이렇게 네, 이렇게 구, 이렇게 딱 구분을 해 보시면 좀 더 레이 바이퍼 미니가 좀 클, 클 수 있다라는 걸 좀 느끼시죠. 그래서 미니옵류만 쓰시던 분들이 이 바이퍼 미니를 잡았을 때 바이퍼 미니가 다 좋은데 여기가 잡히, 다 뭐 핑거 클로로 잘 쓸 수 있는데 이제 그 격동적인 그 알티에스에서 이제 뭐 쓰기에는 등 높이가 좀 늦-, 높기 때문에 약간 쓰시는데 좀 불편함이 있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약간은 저는 뭐 감수하고 쓰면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에프피에스는 뭐 충분하고요. 콕스 미니옵을 설명드리자면 제가 기존에 에프케이 쓰리를, 에프케이 미니, 중국산이죠 여러분들, 뭐 짭퉁 미니옵이라고 하는데 이 중국산 미니옵을 쓰다가 이게 나와서 써봤, 지금 방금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 정확도가 굉장해요. 그러니까 단점은 뭐냐면 이 클릭, 클릭이 여러분들 이 후아노, 후아노 스위치라 설, 좀 약간 가까이서 굉장히 소리가 작죠. 네, 소리 굉장히 작아요. 클릭음은. 근데 이게 약간 그, 그 로지텍류나 로지텍 그 스프링 텐션 스-, 스위치를 쓰-, 쓴 그런 마우스를 쓰다가 아, 이 마우스를 좀 쓰게 되면 약간 좀 억세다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니옵 그 에프케이 쓰리를 쓰시던 분이 이걸 쓰면 적응이 금방 돼요. 에프케이 쓰리가 약간 가볍지가 않은 그 클릭, 클릭감이 가볍지가 않은 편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에프케이 미니 쓰리를 쓰시던 분은 혹은 에프케이 미니 투나 미니 투 그 옴론 차이나가 아닌 그 스위치를 쓰시던 분은 이걸 쓰기에는 뭐, 뭐 쓰면 처음에 어, 좀, 좀 약간 억세긴 한데 나쁘진 않네, 요 정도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장점이 뭐냐면, 어, 픽사트 삼삼육공 센서를 썼고요. 그죠? 요즘에 이제 삼삼육공이 이제 거의 좀 보급화가 많이 됐어요. 그죠? 뭐 픽사트에서 뭐 거의 뭐 최고봉이죠. 삼삼팔구 미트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전 엠씨유를 많이 보는데 엠씨유가 삼십이 비트가 들어갔어요. 거의 그건 뭐 좀 씨피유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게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그 반응이, 반응 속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몇 번 해볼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굉장히 좋아요. 삼십이 비트이기 때문에 이게, 어, 빠릿빠릿하죠. 반면에 이 에프케이 미니 쓰리에 들어간, 들어갔던 건 팔 비트입니다. 엠씨유가. 그 씨피유가 팔 비트가 들어갔다는 거죠. 굉장히 반응 속도 좀, 좀 꿈 뜨죠. 내가 삼십이 비트가 들어갔어요. 삼삼육공에. 같은 삼삼육공이지만 삼십이 비트가 들어갔다는 거. 그 차이에서 엿볼 수 있죠. 제가 약간 후아노 스위치 약간 이 백축인데 약간 좀 이걸 한번 뜯어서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릴게요. 나와라 드라이버. 자, 이거 돌려보시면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예, 드라이버 자국, 어, 요렇게 얇은, 이렇게 얇은 이 정밀 드라이버 있죠? 이런, 이걸 쓰셔야 됩니다. 일반 드라이버는 안 들어가요. 예, 이걸 돌려서 열어보면, 아, 한 번에 열릴 거예요, 이런 거. 탁탁탁. 다시. 잘 안 빠지네요. 어, 빠졌습니다. 자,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 조심해서 열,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으쌰. 으쌰. 오, 이거 뭐야. 체결이, 체결이 위에도 박아놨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뭐지? 으쌰. 으쌰. 위에도 열어야 되나? 여기도 열어야 되나? 잠깐만요. 피트를 한번 여러분들 떼볼게요. 여기 위를. 아, 여기도 있었네, 구멍이. 그죠? 아, 이 피트를 떼면 여러분, 다시 붙였을 때는 약간 복원이 약간 좀 여러분들 에바세바 드롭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새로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본인은 뭐 그 굳이 붙여서 쓰겠다 하시면 상관없는데, 돌려갖고 여러분, 음, 맨 밑에와 그 다음에 위에 스티커를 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열 수 있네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와, 이건 나사는 안 나오는데, 자, 나사 두 개 다 빠졌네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 아, 기본 구조는 여러분들, 자, 삼삼육공입니다. 삼삼육공 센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여기 중요한 거, 삼십이 비트, 예, 씨피유가 들어가 있어요. 아, 이거는 여러분들 정말 최고입니다. 문제는 이제, 자, 휠, 휠은 그냥 고무 휠이고요. 옛날에 우리가 흔히 느낄 수 있던 고무 휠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후아노 스위치죠. 억세기로, 빡세기로 유명한, 그죠? 온몸을 근육으로 단련시켜주는 그 후아노 스위치 엄청 빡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위치가 예전에 그 조이겨 미코 거기에 들어갔던 스위치인데 똑같이 들어갔네요. 제가 이걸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얘네가 이걸 만들 때, 처음에 마-, 만들 때 왜 이 스위치를 옴론 차이나가 아니라 왜 이 스위치를 썼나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여기, 여기 보시, 보이시면은 이 체결, 체결되는 부분 있죠. 굉장히 지금, 그죠? 이 가늘어요, 이게 구조가. 이 부분, 이 부분에서만, 요 부분에서만 체결이 되기 때문에 이 체결된 상황에서 이게 옴론 차이나까지 껴버리면 굉장히 그 뭐라, 뭐라고 해야 되지? 느낌이 너무 가늘다? 너무 약하다? 이 느낌을 받아서 이 스위치 부분은 그래도 가, 가뜩이나 가벼운데 그 이 스위치 부분만큼 약간 좀 묵직하게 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눌러보면 약간 그 스프링 텐션 있는 스위치를 쓰신 분들은 이걸 쓰면 억세게 느껴져요. 근데 뭐 에프케이 미니나 뭐 에프케이 투 뭐 써보, 써보신 분들은 그렇게 억세게 느껴지는 않습니다. 쓸만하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렇게 되고요. 그 백축입니다. 백축이고, 어, 뭐 나쁘진 않다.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좀 약간 그 스위치를 좀 그 탄력을, 탄성을 좀 줄이기 위해서 저는 좀 꼼수를 쓰는데, 이렇게 드라이버로, 드라이버로 살짝 눌렀다가 좀 꾹 눌렀다가 뺀, 뗍니다. 이게 눌렀다 떼요. 예, 너무, 너무 깊게, 깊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꾹 눌러서, 꾹 눌러서 됐어요. 튀어나와야 됩니다. 살짝 좀 여기도 좀 눌러서, 네, 뗄게요. 자, 이렇게 살짝만 해주고, 그러면 약간 스프링 텐션이, 어, 텐션이 약-, 약간 좀 줄어들죠. 음. 저는 아마 계속 쓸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보니까 좀 이렇게 좀 키압을 좀 낮춰, 키압을 좀 낮, 낮춰주고 쓰다가, 아, 정 아니다 싶으면 저는 아마 옴론 차이나로 그냥 스위치만 바꿀 계획입니다. 뭐 스위치 하나에 여러분들 뭐 일, 이천 원밖에 안 하니까 택배비가 더 나와요, 여러분들. 그죠?
자, 그렇습니다. 다시 체결을 할게요. 음, 이런 상황입니다. 굉장히 그 센서랑 이런 엠씨유는 정말 최고입니다, 여러분. 전 자부할 수 있는 게 에프케이 미니는 팔 비트였는데 이거는 씨, 여러분들 삼십이 비트가 들어갔어요. 얼마나 빠릿빠릿하겠어. 다들 센서, 센서가 하는데 여러분들 센서보다는 삼, 그, 자, 다시 체결을 하고 여러분들. 자, 빨리빨리 체결할게요, 여러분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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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리고. 자, 돌리고. 자, 돌립니다. 자, 오지게 돌리고요. 자, 오지게 또 뒤에도 돌리고. 세 군데를, 이제 세 군데를 위에 두 군데, 밑에 하나. 세 군데를 여러분들, 어, 맛있게 돌려줘야 됩니다. 뭐지? 왜 안 다치지? 자, 일단 빨리빨리 좀 돌릴게요. 어차피 여러분 제 리뷰는 좀, 좀 길기로 소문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득하니, 진득하니 그냥 여러분들 편하게 커피 한잔 하면서 담배 한 대 피시면서 여러분들 보시길 추천합니다. 어? 이거 왜 열리지? 이거 고물인데. 자, 일단 여러분 한번 좀, 좀, 좀 더 조여볼게요. 이거 왜 이러지? 아, 열리네? 이런 쓰-, 어? 더 꽉 줘야 되나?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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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자, 이건 여러분들 나중에 할게요. 그냥 여러분들. 나중에 하고. 어? 아, 있었구나, 여기. 근데 왜, 아, 드라이버로 찾았어요, 여러분들. 어, 이제 안 열려요. 어, 체결됐음. 자, 이거 붙일 땐 여러분들 조심하게 붙여야 돼. 이거, 이거 한번 뗀, 뗀 거기 때문에 여러분. 자, 뗀 거기 때문에. 자, 거짓 뭐 여러분들 나노, 나노 느낌으로다가 붙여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 여러분들 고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초보분들 여러분들 따라 하시다간 여러분들 큰 코 다쳐요. 자, 얼추 봐, 여기가 좀, 여기가, 여기 좀 으-, 으그러졌죠, 그죠? 이거 어쩔 수 없어.
됐어요, 됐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이제 여러분, 자, 아, 하나 더. 여기, 여기를 보시면, 여기 디피아이입니다. 디피아이 버튼. 디피아이 버튼 사백, 팔백, 그 다음에 천이백 쭉쭉 올라갑니다. 만 이천까지. 아마 육 단계까지 올라가요. 사백부터입니다. 그다음 소프트웨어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 미세하게 조정은, 디피아이 조정은 안 된다. 옆에 보시면은, 예, 가늘하게, 아주 가늘하게, 네, 앞으로 가기 버튼, 뒤로 가기 버튼, 두 버튼이 있죠. 자, 그립은 여러분, 저는 핑거 그립을 쓰는데, 이렇게 써보면 다 좋은데, 요 새끼 닿는 부분, 요 새끼 닿는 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이제 걸리적거릴 수 있어요. 이게 타공 부분이 이게 잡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잡게 되면 요 부분이, 그리고 요 부분은 아마 뭐 호불호 갈릴 것 같은데, 요 부분은 뭐 빠다, 아, 일명 빠다를 사다가 여러분들 살짝 살짝 발라주면 여러분들, 아, 매끈해집니다. 다이소에서 여러분들 일, 이천만, 일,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아, 빠다를 발라, 발라줘갖고 여러분들 좀 보강을 해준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앞으로 가기 버튼, 뒤로 가기 버튼은 뭐 손, 손에 엄지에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게, 그리고 이 헤르츠 버튼, 그 폴링 레이트, 그걸 설정할 때는, 이게 설정하는, 이게 보시면은 이 디피아이랑, 이 디피아이랑 이 뒤로 가기 버튼을 같이 눌러야 변경이 되는데, 이거 불도 안 들어오고 어떻게 확인할 방법이 없어. 그래서 이걸 확인하실 때는 마우스 레이트, 레이트라는 걸 일단 다운받습니다. 마우스 rate. 마우스 레이트라는 걸 다운받아갖고, 예, 지금 보시면, 잠시만요. 자, 요렇게, 자, 마우스 레이트라는 것을 다운받으셔갖고, 이걸 보고, 이걸 보고서 뒤, 뒤로 가기 버튼과 그 다음에 디피아이 버튼을 동시에 눌러갖고 조절해 주셔야 돼. 지금 백이십오로 돼 있죠? 그 다음에 한번 누르면 이제 이백오십이 될 거예요. 그죠? 지금이 삼백사십이 나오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백이십오. 그 다음에 뒤로 가기 버튼이랑 뒤로 가기 버튼이랑 요거 같이 눌러서 뒤로 가기 버튼이랑 디피아이 버튼 같이 눌러갖고 변경을 해주면 이제 백이십오에서 이백오십 됐고요. 한 번 더 누르면, 같이 누르면 이걸로 확인을 해줘야 돼. 오백이 됐습니다. 다 백이십오, 이백오십, 그 다음에 오백, 마지막 천이에요. 천을 이렇게 눌러서 같이 동시에 눌러갖고 또 안 먹혔네. 두, 두 개를 동시에 같이 눌러야 돼. 두 개를 동시에. 하나, 둘, 셋, 뿅! 같이 눌러. 어? 잠깐만. 아, 이게 여러분들 좀 지랄이네. 마지막 천. 잠깐만, 천이, 잠깐만, 천. 천이 안 되네. 마지막 천. 짠! 불량인가? 천, 천이, 천이 레이트가 안 나오네. 이건 오백이고, 마, 마지막 천. 마지막 천? 안 되네. 이게 대충 오백인데. 근데 왜 천이 안 나오죠, 여러분? <laughs> 자, 천이 안 나오고 있어, 여러분. 이게 오백인데, 이 오백에서 한 칸 더 올리면 오-, 천이 돼야 되는데, 와리가리! 아, 안 나오네. 다시 백이십오, 이백오십, 오백, 마지막 천. 아, 안, 천이 안 되네요. 자, 이거는 뭐, 일단, 저는 근데 스타용으로 쓸 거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한 이백오십에서 오백으로 맞추겠습니다. 삼백이 나오고요. 백이십오, 이백오십. 요렇게, 요렇게 설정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주 더럽죠, 여러분들. 해를, 그, 폴링 레이트 설정하는 게 매우 여러분들 더러워요. <laughs> 네, 이건 뭐, 표시, 표시되는 것도 없고, 아주 짜증나죠. 요렇게 여러분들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디피, 디피아이와 뒤로 가기 버튼 같이 눌러야 돼요. 한 번 누르면 백이십오, 한 번 누르면 이백오십, 한 번 또 누르면 오백. 그 다음에 천인데, 또 천까지 안 올라가네. 이상하네. 자, 그래서 여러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한번 여러분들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 음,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와, 이거 하다 확실히 에프케이 미니를 쓰니까, 와, 에프케이 미니가 묵직하구나. 이게 단축키도 빠진 건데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듣고 있습니다.
음. 저 팔백에 오십으로 한번 맞춰놓고 여러분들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대장님.
팔백오십으로 한번 맞춰놓고 여러분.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오, 괜찮네요.
명령을 내리시죠.
이제 반응을 봐야 되는데. 오, 좋네요. 자, 합격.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자, 합격. 자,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 마우스 여러분들, 아, 약간 호불호는 여러분들 호야. 호입니다, 호. 호입니다, 여러분들. 아, 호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마-, 많은 분들이 한번 사갖고 여러분들 한번 써보셔도 여러분들 절대 후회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그, 그 클릭 텐션 스위치 쓰-, 쓰시던 분들, 로지텍 뭐 마우스 뭐 십이나 뭐 삼공사 이런 거 쓰, 뭐 쓰시는 분들은 뭐 지프로나 이걸 이제 스위치를 교, 교체를 해갖고 옴론 차이나 본인이 못하는 게 업체에 맡기세요. 한 만 원밖에 안 해. 그러니까 명기가 나왔네. 예, 좋네요. 이게 명기네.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만족입니다. 어, 좋은 마우스 나왔네요. 추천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세요. 뿅!